쉴드 쉴드.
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. 신들이 다 죽어 나와 싸우겠.
자, 이따 녹화 시작하기 상대 아트록스가 이렇게 다이아 삼 구간짜리.
인간을 위하여.
저 마우스 주문하느라 늦었어요. 아마 승환전에서 대기 탔으면 일 대 잡았을 듯?
신과 왕 따위 내가 실컷 괴롭혀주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평화는 약자들의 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신들을, 인간을, 아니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.
뭐 한 거야?
이 땅의 냄새군.
피해 있는 챔프들 상대로 처형인의 대검 가요. 사일러스나 아트록스 같은 챔프들. 이거 한 진짜 이십 분까지 끌 수 있거든요? <laughs> 진짜로.
나는 전쟁.
이십 분까지 이렇게 할 수 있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아랫땅이 터지는 건 원래 당연한 거라서 나만 이기면 돼.
강한 자가 흥하는 법.
탑은 원래 이 마인드로 하면 돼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씨에스 차이가 몇 개야?
제압되었.
삼십삼 개 대 백십팔 개. 그리고 삼 킬. 집을 두 번 갔다 왔는데 두 번 만에 <laughs> 투포가 나왔어. 진짜 아랫라인이 터져도 그냥 자기 할 일만 하면 돼요. 게임 지면 지는 거라서 열심히 노력했는데 게임 팀원들 때문에 지면 그냥 지는 거지 뭐. 근데 꾸준히 계속 매판마다 다리우스가 이제 탑이 잘하면 티어가 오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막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아도 돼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정글만 하고 미드만 하고 bottom만 하고 이게 뭐 어떻게 이기지? 씨에스 차이가 백 개야, 백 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걸 왜 가?
나는 왕들을 침묵시키고 신들을
가 이유가 뭘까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상대가 뒤에 있을 거 뻔한데 저거를 베인을 쫓는 이유가 뭐야?
이거나 먹어라!
난 진짜 이해가 안 돼.
용납할 수 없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상대 에이피도 세 명인데
왕을 처단하면 세상이 바뀐다.
에이디도 잘 커가지고.
신이라고 우기는 폭군을 세상이 바뀌고 진정한 영웅은 왕을 밟고
뭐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뒤에 누구 있다 이거. 뭐야, 아닌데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봐봐요 여러분들. 탑은 진짜 자기 할 일만 하면 돼. 오케이? 이런 상황이 나올지도 몰라. 상대 탑이 멘탈이 나가서 막 저렇게 던져가지고 게임을 이제 역전해서 이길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오고, 뭐 혹은 상대 탑이 멘탈이 나가지 않아서 뭐 버스 타려고 게임 열심히 해도 다리우스가 이제 캐리 하면 되는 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 출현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스턴 맞아가지고. 다리야, 듀오 할래? 나 본캐 다이아 이인데 단판 제대로 할게. <laughs> 인증 가능. <laughs> 한다고 튀어, 튀어야지.
브레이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로와, 일로와.
이게
아, 씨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구르기 때문에 못 잡았어. 은신 때문에. 와, 진짜 씨, 실화냐? 뭐냐, 천 원인데? 베인한테 천 원 들어갔는데? 나 다음에도 천 원일 텐데. 엄청 잘 커가지고. 시야 차이가 지금 몇 개야? 백육십 개야, 백육십 개. <laughs> 아트록스 백구 개인데. <laughs> 백육십 개. 쉐드, 쉐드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펜타킬, 펜타킬, 펜타킬. 아, 죽었다. 아, 씨.
나
이걸 안 주네. 아, 난 역시 쿼드라 장인인가봐. 진짜.
파괴했습니다.
아, 눈물 난다, 진짜.
포탑을 파괴.
아, 친구들이 센스가 좀만 더 있었더라도 팀원들이 팀원들이 진짜 아 센스가 좀 있어서 뭐 플래시를 쓰던가 앞무빙 쳐가지고 타워를 막고 있었다면 펜타킬 할 수 있었을 텐데. 아 진짜 저는 쿼드라, 아 왜 pentakill의 인연이 아니, 아니라 쿼드라의 인연이. <laughs> 진짜 장난해. 딜량 삼만 천이백이십일, 이만 구천이백팔십칠. 딜량 일 등, 받은 피해량 일 등. 명예 네 개네.
비트에 몸을 맡겨라.
오호.